진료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에서는 제한된 시간에 그 환자분들의 정보를 얻고 또 환자분들의 불편한 점을 잘 살펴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진료하는 그런 과정을 갖게 되는데요. 내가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불편하고 이런 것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의 어떤 살아온 역정, 인생의 과정, 어떤 삶의 고난과 어떻게 이겨냈으며 심지어는 뭐 민주화 운동을 한 것부터 전국 노래자랑 장려상 타신 것까지 다 얘기하시거든요. <laughs> 그러면 사실 의사는 다 상당히 힘듭니다. 이 정도는 준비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꼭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요, 가장 불편한 점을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. 내가 어디가 불편하다. 만약에 비뇨의학과에 방문했다라고 한다면 내가 소변 볼 때 아파요. 그런데 이틀 전부터 아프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내가 갖고 있는 가장 불편한 증상, 내가 이 병원에 왜 왔지? 그리고 이 병원에 온 이유가 뭐지? 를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언제부터 이러한 불편함이 나타났는지 증상은 비교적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아, 내가 소변 볼 때 아파요. 그런데 어, 소변 보고 나서 잔뇨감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을 자주 가요. 옆구리가 아파요. 열이 나요. 추워요. 등등 내가 병원을 찾게 된 증상을, 주증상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는 내가 갖고 있는 증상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겠다. 진단을 내려서 약을 처방합니다. 그런데 이 약에 대해서 알러지라든지 부작용을 경험하신 분이 계셨다면, 그렇다면 그 전에 의사가 됐든 병원 접수할 때 내가 이러한 약에 알러지가 있어요, 이러한 약을 먹었더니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라는 거를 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병력 내지 가족력이라고 하는데요. 내가 어떤 수술을 받았으며 내가 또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는지, 그리고 혹 부모님한테 그리고 내 형제 자매한테 어떠한 특정한 병에 대한 이력이 있다면 그거를 말씀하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. 만약에 부모님께서 고령의 어, 환자분이시라면 그때는 좀 보호자분을 보호자분 역할로 같이 오셔서 환자분한테 정확하게 그 부모님이 갖고 계신 불편함을 말씀해 주실 수 있다면, 그러니까 모든 의료행위가 제한된 시간에 이루어지고 환자분의 말씀이 절대적인 어떤 추론, 진단의 과정이라는 거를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의사는요, 어, 표현 좀 송구합니다만 무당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그냥 딱 봐서 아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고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도록 환자 여러분들도 준비하고 병원을 찾으셔라. 오늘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였습니다.
방문할 때 그 바지 같은 걸 좀 쉽게 내리기 위해서 그 가죽 바지나 이런 거보다는 추리닝을 입고 오는 게,
네. 아니 근데 정말로 그건 틀린 말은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뭐 고환이 뭐가 어디가 아파요. 그래서 본인이 뭔가 보여줘야 되잖아요. 또 이런 또 생식기 주변에 이런 또 피부 병변도 많잖아요. 그런 분들은 말씀하시는 것처럼 정말 편안한 옷을 입고 오세요. 그건 사실이에요. 그러니까 내리기 보여주기 쉽게. 예.
그러면 팬티도 그 이렇게 앞에 소변 구멍 이렇게 열 수 있는 그런 거를 입고 오는 게 더 괜찮나요?
음. 아니 그거는 이제 그냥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내리면 되니까. 그리고 그 이렇게 눈으로 보는 시진실에 거기에 이렇게 어 뭐 남성분이라면 남자 간호사가, 뭐 여성분이라면 여자 간호사가 동반해서 하니까, 그러니까 막, 막, 막 뭐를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옷이 아니라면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네. 음.
그래도 이렇게 팬티 구멍 그 구멍 열리는 게 입고 오는 게 좀 더,
아, 이게 필요가 없다니까요. 그냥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리는 거기 때문에. 아니 그게 크-, 왜냐면 환자분이 저를 만날 때는 이미 다 준비를 하고 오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상태로 오시기, 그러니까 아니, 옷은 입고 오시겠지만 그 이제 눈으로 확인하는 그 이제 처치실이나 내진실, 진료실에서는 이미 다 벗고 계세요. 그래서 그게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. 네.
아, 다 벗고 그럼 바지까지 내리나요? 아니면 아예 싹 벗나요?
<laughs> 내릴 때도 있을 거고 다 벗고 만날 때도 있을 거고요.
개중에 이 위까지 이렇게 다 벗고 이렇게 기다리시는,
아, 이제 비뇨의학과에서 흔하게는 이제 초음파를 볼 때, 그러니까 콩팥 초음파를 볼, 그러니까 다 올리진 않죠.
아, 네.
한 요 정도까지.
어,
예, 다 올릴 필요는 없죠. 예.
그러면 그때도 티셔츠보다는 셔츠 같은 게 입고 오는 게 좀 더 바람직하겠네요.
아니, 티셔츠는 셔츠 아니냐?
아니, 이거 이렇게 단추로 이렇게나 지퍼로 열 수 있는
아니, 아니 전혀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어, 잘 벗기 위한 준비를 하고 오실 필요는 특별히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특이하고 독특한 옷이 아니라면,
점프수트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다 돼 있는 거. 그런 거 입은 사람은 이거 만약 진료 받으면 다 벗어야 되는데.
이게 이제 bodysuit 같은 거지. 이렇게 bodysuit를 입고 오시는 분들은 별로 안 계시겠죠. 그 뭐 어떤 소신이 있어서 입으신다면 할 말은 없는데, 근데 병원 방문할 때 그런 수트를 입고 오시는 분들이 얼마나 계시겠어요? 지금 아, 요 표정을 아, 우리 이거 이 시청자분들이 보셔야 되는데, 아, 정말.